안녕하세요. 조아학당 한민족사상 김일부 정역으로 알아보는 이것이 개벽이다. 오늘은 개벽은 대우주를 우리 몸속에 복제하는 과정이다. 이걸 주제로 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김일부 선생님께서 36살을 맞이했을 때 아주 중요한 전환점을 맞게 됩니다. 그것은 스승으로 모시게 되는 그 한 분의 만남으로서 시작이 되는데요. 이분이 바로 연담 이웅규라는 분이죠. 이 내용이 정역에 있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연년 36, 시종 이연담, 연담 이선생. 그래서 내가 36세가 돼서 처음으로 이연담이라는 분을 따르게 되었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 이연담이라는 분이 자신에게 그 호를 관벽이라는 호를 하사를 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의 시를 주었다고 하는 거죠. 또 사시했다. 그러니까 주어서 화두로 삼게 했는데, 그것이 바로 관담마겨수 호덕의 행인 영동천심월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요 구절을 이해를 하게 되면은 그 우주 자연의 변화와 인간의 진화의 비밀을 풀 수 있다. 그래서 이 화두를 집중적으로 연구를 하라. 주역과 서경을 많이 읽으라고 이제 제안을 하게 되는 거고. 그래서 관벽이라고 하는 것은, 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주역에 이제 풍지관계라고 있어요. 거기에 준하는 건데, 이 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그 근원적인 영안이 있습니다. 마음의 눈, 그것을 다른 말로 천안이다, 하늘의 눈이다, 또는 요즘 말로는 전시안이다, 또는 제3의 눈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그 눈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중심에 그 눈으로, 그 눈을 우리가 이용을 해서 관한다고 하는 거예요. 지관명상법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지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그 마음의 그 혼란스러운 마음을 멈추어드리고 고요하게 만드는 삼매가 바로 지에 해당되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근원적인 마음의 눈, 영안을 가지고 이렇게 보는 거를 관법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관명상법을 우리가 보통 수행법으로 많이 채용을 하거든요. 그때 관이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 벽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8개 구궁도에서 여기 자백 구성이 배치되어 있거든요. 자백 구성이 배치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여기에 해당되는 요 부분이 삼병목성이다. 그래서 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게 바로 사실은 우리 몸의 차크라로 보면은 네 번째 차크라가 심장 차크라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제가 요 지점을 누차 말씀드렸듯이 웜홀 중에 웜홀이다. 그러니까 진공이라고 하는 거죠. 참된 공이 여기에서 발동을 하고 있는데 이 지점에 제3의 눈 전시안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다른 측면에서는. 관벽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 벽성이 발동하고 있는 심장 차크라에 우주의 눈 전시안 천안이 발동을 하고 있다. 그런 의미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관담, 그래서 여기서 시에 관담할 때 여기도 관이 있잖아요. 그리고 담을 봐라 그런 뜻이죠. 이것은. 그럴 때 우리가 담이라고 하는 때 물 맑을 담자니까 연못물인데 맑은 연못을 관한다고 하는 거죠. 그럴 때 여러분이 담자를 잘 보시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물수에 불꽃염이 있어요. 그러니까 물속에 불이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요거는 무슨 뜻이냐면은 지금 우리가 궁을 영부 빈몸 활성화 과정, 이것이 우리 김일부 선생님께서는 이것을 바로 용마하도 화수미제에서 도생역성에 내려가는 과정, 그리고 낙서 수화기제로 해가지고 역생도성하는 이렇게 운행하는 요 과정으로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실 때에 이게 주역 괘상으로 위에는 화수미제로 놓고 밑에는 수화기제를 했어요. 그러니까 화수라고 하는 거는 화는 불이잖아요. 그 다음에 요게 불을 뜻하는 괘예요. 리괘. 그 다음에 감괘는 물을 뜻해요. 그러니까 물 위에 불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요거는 밑에 있는 수화기제는 물 속에 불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요 상태, 요게 바로 담의 상태를 표현해 주는 거죠. 자, 그럼 위에 있는 불이 밑으로 비추어 내려가지고, 비추어 내려서 그 불이 빛으로 들어와서 빛이 다시 불로, 몸속에 물속에 불로 타오르게 되면은 그 물이 어때요? 물이 끓어오르잖아요. 물이 끓어오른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는 태평양 같은 경우에 이제 남태평양에서 주로 태평양에서 그 태양이 그 바다의 온도를 높이면은 태풍이 형성이 돼서 수증기가 돼가지고 구름이 올라오면서 비가 내리면서 이렇게 한반도로 이렇게 오지 않습니까? 그런 태풍을 형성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 몸속에 물이 끓어오르는 거죠. 물이 끓어오른다고 하는 겁니다. 끓어오르면은 구름이 돼서 올라가는 거죠. 위로 올라가가지고 여기서 구름이 비가 돼서 다시 비가 돼서 내리고 이런 운동을 한다고 하는 거죠. 이 운동 자체가 화수미제, 수화기제 운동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화수미제가 수화기제가 되고 수화기제가 화수미제가 되면서 이렇게 돌아가는 운동을 이것을 우리가 수승화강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불이 밑으로 내려오는 게 화강이고 그 불에 의해서 물이 끓어서 올라가는 게 수승이죠. 그래서 수승화강 운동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몸속에서 주천화후 현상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빈몸 활성화하는 과정은 바로 수승화강 과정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서 관담이라고 하는 것은 담, 바로 수승화강하는 현상을 관화라는 거죠. 관화라고 할 때 그 여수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속에서 그 우주알이 형성이 된다는 거죠. 그때 우주알을 우리가 포태하게 되니까 그 우주알이 형성돼서 우리 몸속에 있는 거니까, 이때 이거는 뭐냐면은 마치 그 여자가 아이를 임신한 것과 같은 상태가 되는 거기 때문에 포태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길러내는 양생 성종복 해가지고 이런 식의 방식으로 일월 교합 현상으로 이해를 해서 우리 안에 우주알이 생성이 돼가지고 성숙이 돼가지고 이것을 우주알이 깨지면서 우주가 새로운 대우주가 생성이 되는 원리를 설명을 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포태가 되는 이런 개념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그 여자라고 하는 여수라고 하는 게 여자의 몸속에 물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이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여자의 몸에 물이 있다 그런 뜻이에요. 관담이라고 하는 건 여자의 몸에 물을 있게 하면은 그 물 속에 물이 끓어오르면서 수승화강 현상이 일어난다는 게 관담막여수. 호덕이라고 하는 것은, 호라고 하는 것은 여자가 아이를 품고 있는 형태가 호, 저울로자란 말이에요. 그래서 호덕이라고 하는 게 바로 포태하는 형상이죠. 행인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운행한다. 인이라고 하는 게 바로 우주화를 뜻한다는 거죠. 우주 씨앗이라는 의미가, 씨앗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행인이라고 하는 것은 우주 씨앗이 운행한다 그런 개념이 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관담막여수 호덕의행이라는 말 자체가 요 과정 자체가 관담막여수 호덕의행이라는 과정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나오는 영동천심월이라고 하는 구절은 뭐냐면은 우리가 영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뭐로 생각하면 되냐면 홀로그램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영상이다 라고 할 때 우리가 보통 영상을 우리가 2차원적인 화면에 스크린에 띄우는 영상을 많이 생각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 영화관 같은데 우리가 그 영화를 어떻게 상영했습니까? 영사기라는 게 있죠. 영사기에 필름을 넣어가지고 빛을 비춰가지고 스크린에 띄우는 식이잖아요. 그게 영이죠. 그러니까 화면에 띄어지는 그 그림들이 동영상이 바로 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오늘날은 이제 그게 2차원적인 그림이 아니고 3차원적인 홀로그램으로 많이 띄워서 보잖아요. 그래서 영이라는 말은 그냥 직관적으로 홀로그램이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는 거죠. 자, 영이 동한다고 하는 것은 홀로그램이 움직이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홀로그램이 동영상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 그런 개념이죠.
그러니까 영동이라는 거는 홀로그램 동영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 뒤에 구절을 보면 천심월이라고 하는 월, 달이라고 하는 걸 표현을 해줬어요. 그래서 천심이라고 하는 것은 하늘의 중심이라고 하는 거죠. 하늘의 중심, 이 우주의 근원, 하늘, 중심, 거기에 달이 있다고 하는 거죠. 그 달을 가리켜서 천심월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직관적으로 달을 생각해 보세요. 우주 근원의 달이기 때문에 보름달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보름달이 비춰내리는데 어디에 비춰내리냐면은 여러분의 몸과 마음속을 비춰드린다고 비춰드리게 되는데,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비춰드릴 때에 이렇게 빛이 내려오는 거죠. 빛이 내려오면은 여러분의 몸속에, 지금 여러분 몸속은 수화기제의 상으로 지금 물이잖아요. 물속에 불이 있는 상태. 그러니까 이게 빛이 내려오는 게 뭐예요? 수화기제의 상이 되는 거죠. 그럴 때 여러분의 몸이 물속에 마치 이런 영상이 이렇게 떠오르게 되는 거죠. 요걸 가리켜서 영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우주의 천심월이 바로 영 홀로그램으로 들어온다고 하는 거죠. 홀로그램으로 이렇게 비추어 들어오면은 이 홀로그램을 기초로 해가지고 바로 물질 형상이 만들어진다. 요런 논리를 이제는 그 김일부 선생님이 전개를 할 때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체형지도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15일은 오후 방과부터 해서 쭉 내려가 보면은 여기에 지제천이 방정체 천포지 원환영이다. 그래서 영이라는 말이 여기서 들어와요. 대제, 체형지도, 이기, 유원, 신명체원 이런 식으로 표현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보면은 바로 영이라는 게, 그러니까 우주의 천심월이 우리의 몸속에 이렇게 빛을 비추게 되면 우리 몸에 영이 생기게 되는데, 그 영이 그냥 그 동그란 영, 그게 아니고 환영, 원환형 형태로 이렇게 된다고 하는 거죠. 여기에 있는 게 요게 천심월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게 우주 중심의 근원의 나, 무아로서 존재하는 나에 해당되는 달이 있다. 그래서 이것이 우주의 모든 정보를 여기에 간직하고 있다. 그러니까 우주의 모든 정보가 담겨져 있는 마치 디스크판이라든가 기억장치와 같은 것이다. 이게 달로 돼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것은 천심월이 되는 것이고, 천심월이 영동한다는 거죠. 동영상으로 여러분의 몸속에 이렇게 그림자로 비춰드린다고 하는 거죠. 영상으로 비춰드린다. 그러면은 요게 뭐예요? 요게 일단은 영상을 형성을 하게 된다고 하는 거죠. 영상을 형성하게 된다.
그런데 그 영상이 이렇게 동그란 것이 아니고 사실은 고리 형태의 그 도너츠 모양의 그 영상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요게 이렇게 그 우리 요게 지금 요 몸 안에 있는 그 알 속에 있는 우리 새롭게 태어난 나 방구라고 보면 방구 주위로 이렇게 도너츠 모양의 요런 걸 뜻하는 거죠. 요런 모양의 그 원환, 그러니까 고리 모양, 그러니까 환이니까 원환이니까 둥그런 원의 고리다, 그런 뜻이에요. 그 둥그런 원의 고리의 그 영상이죠. 그럴 때 이 하늘은 땅을 품에 안을 때에 어떻게 품에 안냐면은 바로 그 원환 영으로 안는다. 그래서 영으로 먼저, 그러니까 하늘은 영이라는 거죠. 하늘은 홀로그램으로 드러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홀로그램이 먼저 만들어진다고 하는 거죠. 그럴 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식의, 그러니까 도너츠 모양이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그러니까 이런 모양으로 생각하시면 이렇게, 그리고 여기 가운데가 뚫려 있고 이렇게 도너츠 모양이 되죠. 요 도너츠 모양이 요 모양이 이렇게 먼저 된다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 방정체 형식으로, 그렇죠. 이렇게 사각형 형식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그물망이 구성이 되듯이 요런 구조로 지제천이 방정체다, 이렇게 표현한다고 하는 거죠. 자, 다시 보면은 체형지도인데 지제천이 방정체. 그래서 땅은 하늘을 실게 되는데 그것은 방정체다. 그리고 하늘은 땅을 품에 안는데 그것은 원환의 형, 그러니까 도너츠 모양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 말 자체가 지금 어떤 거다? 요 말 자체가 지금 봤듯이, 자, 이렇게 도너츠 모양으로, 요게 되면은, 요렇게 여기 사각형, 이렇게 그물망이 됐잖아요. 요게 방정체잖아요. 요 방정체를 이렇게 묶는다는 거죠. 요렇게 묶어가지고 땅은 하늘의 영을 방정체로 요 묶어가지고 이렇게 형성해낸다. 요게 바로, 그러니까 땅은 하늘을 방정체로, 하늘은 땅을 원환형으로 이렇게 표현한다. 그러면 우리가 이것은 어떻게 일종의 고리 모양, 그래서 도너츠 모양이 된다, 이런 뜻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도너츠 모양으로 된다고 하는 거가 우리 지금 그 김일부 선생님의 정역에만 나오는 게 아니고요. 이게 사실은 천부경에도 나와요. 거기 보면은 운삼사성환, 그러니까 삼사성환 할 때 삼사, 세 번째, 네 번째 차크라에 갔을 때 성 만들어진다, 환, 고리가 만들어진다고 표현되어 있죠. 그 다음에 5, 7, 5로 나간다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3, 4. 그래서 우리가 4에서 고리가 만들어진 거예요. 3, 4가 연결되면서 들어가면서 성환, 고리가 만들어진 반직고리 환자잖아요. 그래서 지금 원환형, 둥근 고리. 자, 요 모양이 어디서요? 네 번째 차크라에서 만들어진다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그러니까 이게 요게 형성이 되기 시작하는 게 어디라는 거예요? 우리의 가슴 차크라, 가슴 차크라 네 번째 차크라, 그러니까 벽성, 그렇죠. 관벽 할 때 벽성에서 요게 요 모양이 여기서 형성이 돼서 나온다고 하는 거죠. 네 번째에서. 자, 그래서 우주의 알이 이렇게 반지꼬리 모양으로, 도너츠 모양으로, 토러스 모양으로 형성이 되는 게 네 번째 차크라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주의 알이 이 모양으로 이때 드러나기 시작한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은 우리가 천심월, 근원의 천심월이라고 하는 것이 동영상으로 여기서 내려와서 이렇게 비추게 되면은 여기가 0이 동하게 되면은 하늘이 0을 형성해요. 반지꼬리 모양으로, 도너츠 모양으로 형성하게 되면은 그것을 이렇게 묶어내는 정방체 형태로 묶어내는 요 형태의 아래 형상이 여기서 만들어진다고 하는 것이 영동천심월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김일부 선생님은 이 공부를 계속 해나가서 54세 때 가까이 왔을 때 그 자기 눈에 어른어른거리는 그 저기 항상 어른어른 누워서도 보이고 걸어가서도 <laughs> 걸어가면서도 보이고 앉아서도 보이는 괴상을 얻게 되는데, 그 괴상을 가리켜서 우리가 정역 8개라고 하는 것이고, 이 정역 8개가 바로 그 우리 주역에 나오는 선천복귀 8개와 후천문왕 8개라고 하는 대우주의 그 양대 그 수레바퀴가 이렇게 서로 교역을 하면서 만들어내게 되는 게 정역 8개고, 그래서 결국 선천복귀 8개와 후천문왕 8개의 교역 과정으로 홀로그램 구조가 여기서 구성이 되면서 완성이 되면서 정역 8개로 여기서 이것이 나오게 돼 있는 거죠. 이렇게 우주 아래 정역 8개를 구성을 해서 나온다고 하는 원리를 이렇게 논리적으로 마무리 지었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우리 몸속에 바로 선천 복귀 8개, 후천 문왕 8개 두 개의 수레바퀴 구조로 돌아가는 바로 그 대우주적 구조가 우리 몸속에 그 구성이 돼서 복제가 돼서 이렇게 태어나는 과정, 그래서 정역 8개 형상으로 태어나는 과정, 그것을 알아봤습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